자, 우리 채범이가 저 어려운 문제를 지금부터 풀기 시작합니다. 시작!
일단은요, 삼각형의 그 합이 180도니까 이거 더해서 이거 빼면 여기 45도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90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90도가 되고, 그럼 이제 90도를 이제 45 더하면 135도잖아요.
그렇죠. 네.
135도면 여기가 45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럼 여기는 당연히 60도가 되고, 이게 90도 되니까 이제 90도 하면 100, 이게 딱 되잖아요.
어우, 좋아요. 그렇죠.
180도가. 여기도 180도 되고.
네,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여기부터가 문제죠? 쳐다보지 말고 푸세요. 야, 빨리 풀어.
아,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여기까지는 아주 좋은데?
아. 일단 여기 높이잖아요. H.
그렇죠. H로 잡고.
일단 여기 AB의 길이를 구하라니까 이제
응? 계속해. H를 구하면 돼. H 구해봐. H는 어떻게 구할까요?
밑변 곱하기 밑변을 X라고 치고, 얘 A, X라고 치고요.
밑변,
여기를 잠깐 끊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잠깐만 멈춰.